천주귀인을 보겠습니다. 먼저 용어부터 정확하게 이해하고 갈게요. 자, 천주귀인은 이게 하늘천자예요. 하늘천자고 이게 밑에 보면 이 글자가 부엌주자예요. <clears throat> 부엌. 그러니까 하늘 부엌에 관한 귀인. 자, 우리 어, 지상에서 사주에서 부엌은 뭐죠? 부엌은 주로 먹는 문제죠. 먹는 문제. 그래서 우리가 사주에서 식신과 관련된다. 연상, 연상해 볼 수 있겠죠. 자, 우리 사주에서 식신. 먹고 사는 문제가 이 식신인 거잖아. 식신에 관한 거. 그래서 부엌은 우리가 식신으로 생각할 수 있겠다. 그래서 하늘의 부엌의 신, 그 말이죠. 하늘의 부엌의 신. 그러면 먹고 사는 문제가 어, 풍족하겠구나 라고 짐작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천주귀인도 뭐냐면 우리가 식신에 관계되겠구나. 사주에서 식신으로 보면 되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로 여기서 복록도 주로 어떤 복이겠어요? 주로 먹는 복이겠죠. 배 안 곪는다. 배 안 곪고 풍족하게 먹고 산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천주귀인은 하늘의 부엌이란 뜻이므로 식신의, 식신의 유사한 신으로 하늘의 의식주를 관장하기에 일생 동안 먹고 사는 것에는 어려움이 없는 팔자를 의미한다. 그러니까 먹고 사, 먹고는 산다. 그렇죠. 먹고는 산다. 먹고는 산다. 즉 천주귀인이 있는 사람은 평생 동안 입을 것, 먹을 것 등을 걱정하지 않을 정도로 이와 관련한 복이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면 우리가 어, 사주를 논함에 있어서 사주를 논함에서 어떤 사람의 감정을 사주 일생을 감정함에 있어서, 자, 우리가 의, 식, 주가 있잖아요. 자, 옷, 먹는 거, 음식, 살 곳, 집 이렇게 본다고 하면 이 천주귀인 요거 하나를 갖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음식, 먹고 사는 거는 우리 인간의 가장 첫 번째 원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의식주라고 해서 남들한테 옷 잘 입고 다니는 거 굉장히 중요시 아시죠? 그렇죠? 그래서 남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명품 옷도 입고 뭐 좀 꾸미고 그래요. 그런데 어, 또 이렇게 꾸미는 것을 관심 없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죠? 남한테 굳이 자기가 사는데 불편함이 없으면 남한테 굳이 아쉽거나 잘 보이려고 옷을 잘 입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물론 자기가 그걸 좋아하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저처럼 입는 거 그다지 신경 안 쓰는 사람도 있단 말이죠. 중국 사람들은 식의주가 뭐, 식, 어, 식의주래요. 식의주. 그래서 중국은 먹는 걸 가장 중요시 여긴대요. 그래서 어, 중국 사람들 음식점에 <clears throat> 중국 사람들 중에 평생 해보고 삼 대 해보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중국 음식을 다 먹어보는 거래요. 먹고 죽어보는 게 소원이래요. 근데 그게 힘들죠. 중국의 음식 하도 종류가 많아서 별별 종류가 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건데 어떻게 보면 이거는 제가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천주귀인은 우리 먹고 사는 것에 관한 거기 때문에 요거는 가장 원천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요. 가장 원천적이지 않을까. 우리 명리학에서도 그러잖아요. 자, 자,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돼요. 그 다음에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면 뭐예요? 그 다음에 돈에 대한 생각이 생기기, 돈에 대한 생각이 있잖아요. 돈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배만 안 고르면 좋겠다 해서 배가 이제 고른 게 해결되면 먹고 사는 게 해방되면 이제 돈 좀 많았으면 좋겠다. 또 돈을 좀 많이 벌면 그 다음 뭐예요? 내가 명예를 좀 얻었으면 좋겠다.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고 싶다. 다 이런 게 관이잖아요. 그러면 관은 명예이기 때문에 자, 식생재, 식신은 재성을 생해주고 재성은 관성을 생해주죠. 그래서 사람이 어떤 욕구의 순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먹는 문제, 돈에, 돈을 좀, 돈에 대한 욕심, 그 다음에 돈이 모이면 관에 대한 욕심, 명예에 대한 욕심, 출세에 대한 욕심, 이런 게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식신은 가장 원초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가장 원초적인 것. 그래서 천주귀인은 어떻게 보면 인간의 먹고 사는 문제, 옛날에는 먹고 사는 문제가 힘들었으니까 이런 것에 대한 가장 원초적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 욕망을 하는 게 이게 있으면 사주에 이게 있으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현대에서도 이 먹고 사는 문제가 이 천주귀인이 있으면 좋다고 할까? 물론 없는 것보다 좋죠. 물론 없는 것보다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먹고 사는 문제가 현대사에서는, 현대사에서는 크게 옛날처럼 보릿고개가 있다든지 먹고 못 먹고 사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지금은 본인이 노력만 하면 웬만하면 다 먹고는 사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먹고 사는 문제는 이제는 접기 때문에 천주귀인보다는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거. 아까 예를 들어서 우리 관기학관 있었잖아요. 관기학관. 어, 직장에서 승진하든가 뭐 출세 이런 거죠. 음. 그러니까 이런 것 등에 관한, 어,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천주귀인은 가장, 어, 이제 출발점이라고 볼 수 있겠다. 그래서 이 천주귀인의 사주가 사주에 천주귀인이 없다고 해서 여러분들 실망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여러분들 사주에 재성이 많다. 여러분 사주에 돈이 많다. 그러면 돈 있으면 다 먹고 사는 게 해결돼요. 돈 있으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돈도 없고 명예도 없는데 죽으라 죽으라 힘들어 죽겠는데 그런 경우에 천주귀인이 있으면 그래도 아, 내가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되겠구나라고 생각했지만 이미 내가 돈도 많아요.
내가 명예도 있어요. 돈 많고 명예 많은 사람이 먹고 사는 문제 해결 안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천주귀인의 의미를 너무 지나치게 확대 해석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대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래요. 옛날에는 먹고 사는 문제가 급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은 현대에 와서는 이 재생관으로 흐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좀, 어, 문제가, 어, 뭐죠? 그다지 좀 절박하면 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돼서 좀, 어, 사슬이 길었습니다. 어쨌든 그런 문제가 있고요. 자, 한번 우리가 좀 이제 비판적인 시각을 좀 가질 때도 됐죠. 그 다음에 천주귀인이 식신에 해당되는 것처럼 일간별 천주귀인도 이 병정을 제외하고는 식신에 해당한다. 보면 그래요. 이건 우리가 암기할 필요가 없겠어요. 뭐 갑사천주, 을호천주, 병사천주, 정오천주, 무신천주, 기윤천주 이렇게 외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 외울 필요가 없냐면 이 자체가 다 식신이에요. 자, 양의 목, 양목, 양화, 을목, 을호, 을화죠. 을화, 아니, 을호. 그러니까 식신이에요. 여기도 식신이에요. 요거는 식신이 아니에요. 요거는 뭐예요? 녹이에요. 녹. 그쵸? 같은 비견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녹이에요. 걸록. 자, 왜 병정화는 식신이 아니고 녹, 녹이 됐을까? 예컨대 얘가 지인이나 술, 정은 축이나 미, 이게 아니고 왜 녹이 되었을까? 라고 의문이 들어요. 자, 무토, 기토는 역시 식신이에요. 같은 양, 같은 양, 음, 음. 또 여기도 식신이에요. 금생수, 양양, 여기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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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생, 금생수죠. 금생수, 토생금, 그 다음에 수생목. 여기도 다 식신이에요. 그래서 식신은 이 천주 기인은 전부 식신에 해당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암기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식신으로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병정은 어, 걸록이 어, 이 천주기인에 해당된다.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죠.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가 식신에서 전부 뭐였죠? 어, 이 동토였죠. 동토. 같은 화토동법으로 봤는데 이것은 좀 다르죠. 이런 점 좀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여기서 지금 그리고 또 이제 일부 어, 여기서 보면 지장간까지 분석을 해보면요. 자, 지장간에는 양간, 이, 이 양간은 어, 이 식신과 재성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보면 사무, 경, 병. 그렇죠? 자, 요건 식신이에요. 요건 뭐죠? 재성이에요. 요거는 관이죠. 편관. 자, 을은 을, 을, 갑을이죠. 아니죠. 오, 저 오화죠. 오화, 오병, 기정. 요것도 재성이에요. 요거는 식신이에요. 요거는 상관이고. 자, 을목은 오화는 우리가 어 저기 이 기토만 있고 나머지는 자오묘유에서 자오묘유에서 전부 두 개씩 있다고 그랬죠. 자임계, 오병기정. 여기서 기토만 있는 게 좀 독특한 거고, 묘갑을, 그 다음에 유경신 이렇잖아요. 아, 이 신자죠? 이 신자. 근데 어쨌든 이게 음간은, 음간은 다 식신으로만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간은 좌우묘유는 그렇다. 이렇게 구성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예컨대 임, 어, 여기는 갑, 인으로 되면 있잖아요. 갑, 갑을, 묘, 갑을. 그러니까 전부 식신잖아요. 나무니까. 그쵸? 식상. 여기도 임계니까 전부 식상이고. 그러니까 음간은 전부 식신으로만, 식상으로만 구성되어 있고, 양간은 어, 식신과 재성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지장, 지장학까지 봤을 텐데 굳이 그까지 안 보더라도 전부, 전부 식신으로만 보면 된다. 병정을 빼놓고 전부 식신관계로만 보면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논의가 뭐냐면, 이 신살론을 이야기하면서 여기 보면은, 자, 식신은 인성에 의해서 그걸 받잖아요. 우리가 인성은 뭐죠? 그걸, 그걸 하죠. 식을. 그런데 이거는 일, 일반 우리가 오행의, 일반 오행의 생극제화를 이야기할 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신살이, 신살을 가지고, 신살이 식신에 해당되기 때문에 만약에 인성에 의해서 그걸 받으면 이 천주귀인도 깨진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일반 원리로 한다면. 그런데 우리가 이 신살은 신살로만 봐야 되지 않을까. 이 신살을 가지고 일반 오행의 생극제화까지 같이 논하는 거는 신살은 신살로만 봐야지, 신살을 일반 오행의 생극제화까지 논하는 것은 어, 논의가 확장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신살은 특수한 경우잖아요. 그래서 특수한 것은 특수한 것으로만 보고 그것에서 다시 오행을 오행으로 삼아가지고 오행의 생극제화까지도 또 논한 거는 문제가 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다른 길신과의 합의 문제라든가 충의 문제, 형의 문제 이런 게 생기면 가능은 하겠지만 어찌됐든 또 너무 디테일하게 이것을 일반 오행의 생극제화론까지 끌고 가는 것은 문제가 있다. 단지 천주귀인이 있으면 아, 이 사람 먹고 사는데 문제 없겠구나, 먹을 복이 있네요, 이렇게 한마디 하고 끝나야지. 먹을 복이 있는 천주귀인이 다른 오행에 의해서 그걸 받으니까 깨졌네 어쨌네 이런 이야기 하는 것 자체가 좀 우스울 것 같아요. 그쵸? 음. 그냥 이거 천주귀인이라든가 이런 거 지금 뭐, 뭐 있잖아요. 이게 지금 우리가 또 이야기하는 특별한 귀인들 뭐 이런 것들은 어, 우리가 굳이 여기서 일반 오행으로 오행의 생극제로까지 논의 확대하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마디 합니다. 이거는 아직까지 그 특별하게 이런 논의는 없는 것 같은데 제 생각입니다.
그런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재밌는 거는 <clears throat> 정시의 사주명리에서, 어, 유튜브에서, 어, 신살하면서 제가 이제 유-, 우연히 찾아봤는데, 어, 그 전에 제가 보지도 않다가 쳐봐, 쳐, 찾아봤는데 자료가 정리를 참 잘하셨어요. 많이, 어, 찾으신 것 같은데, 어, 자료는 충분한, 어, 자료는 비교적 제일, 어, 다른 유튜브에 비해서 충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봤는데 여기에 있더라고요. 자, 일주의 천주기는 뭐냐면 천주기는 이렇게 열 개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우리가 육십, 육십 갑자 있죠. 육십 갑자. 해당되는 게 무신, 기유, 인민, 계묘. 이거는 우리가 육십 갑자잖아요. 육십 갑자 해당된다는 게 그 말이죠. 그렇죠? 음. 을, 을호라는 건 없잖아요. 육십 갑자에. 그렇죠? 병오지. 그렇죠? 그런 것처럼, 어, 이해하시면 된다. 자, 여기서 자, 무신은 뭐냐면 백호가 대지를 누비면서 왕성한 먹이 활동을 하여 먹을 것이 많으며 또 무토의 식신 경금이 신에서 녹지가 되어서 천주게 된다. 요 말은 다 뺄게요. 무토의 식신인 경금이 신에서 녹, 녹지에서, 어, 녹지가 돼서 천주귀인 된다. 이 말은 굳이 안 해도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요거는 다 빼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재밌는 거 뭐냐면 물상론적인 생각이 딱 연동이 됐어요. 뭐냐? 자, 이분은 요거는 이제 그 빼고요. 자, 무신은 백호가 대지를 누비면서 왕성한 먹이 활동을 하여 먹을 것이 많으며 이렇게 됐는데, 어, 요거는 별로였는데, 자, 기유를 보면 닭이 빗장을 벗어나 기토의 넓은 땅에서 먹이 활동을 하니 먹을 것이 많다. 이게 닭이, 육이 뭐예요? 닭이잖아요. 닭. 닭이죠. 유, 유가. 닭이, 자, 기토는 넓은 땅이라고 했는데, 실은 기토는 우리가 물상론만 하면 무토는 큰 산, 기토는 뒤에 텃밭, 뭐 마당, 전원, 텃밭 이런 거 아담한 밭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닭이 큰, 어, 큰 산에 가서 놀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집 주변에는 아담한 텃밭이니까, 어, 어, 이 텃밭이라고 할게요. 넓은지 안 넓은지 모르겠지만 마당이나 그런 기토, 텃밭, 텃밭에서 머위를 쪼가면서 먹고 살잖아요. 닭이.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아, 기유가, 어, 닭은 이 텃밭이 있으면 거기 벌레도 잡아먹고 뭐 떨어진 음식물, 뭐 그다음에 곡식 찌꺼기 뭐죠? 열매 같은 거 그런 거를 받아서 잡아서 먹고 하기 때문에 닭은, 어, 이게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 물상론적인 의미, 의미잖아요. 텃밭의 닭이다. 텃밭에, 텃밭에 닭을 풀어놔가지고 닭이 먹이를 쩌쩌쩌쩌 쪼아가지고 먹고 사니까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됐다. 근데 이걸 또 백호라고 그랬어요. 우리 백호는 뭐죠? 백호는 이미 인이잖아요. 호랑이잖아요. 인이 호랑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백호라고 근거가 뭔지 모르겠는데, 자, 물상론만 그대로 풀면 이거는 무시는 뭐죠? 무는 산이에요. 큰 산들.
자, 그리고 신은 뭐냐면 원숭이잖아요. 우리가 큰 밀림이나 산속에 가면 뭐예요? 원숭이들이 큰 나무 막 줄기 타고 다니면서 막 뭐 먹고 그러죠. 물론 이제 원숭이가 밑에 내려와서 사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이 큰 넓은 산에서 원숭이가 이 산이 크다 보니까 거기에 온갖 나무가 많고 열매도 많고, 그래서 이 원숭이가 큰 산에서 여기 살면 먹고 문제는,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기우가 텃밭에서 먹이를 쪼는 것처럼 원숭이가 큰 산에서 그 큰 나무를 누비고 다니면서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자, 임인은 뭐냐면, 자, 이게 이제 호랑이죠. 여기서 보면 호랑이가 이 무토 땅에서, 호랑이는 산에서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무토에서. 그렇죠? 근데 무토는 일종의 건조한 터죠. 그렇죠? 물을 안 주잖아요. 그냥 비 올 때만 물을 맞는 거고, 어, 나무 뿌리가 물을 저장해 놓고 그걸로 끝나는 거지. 기토는 어떻게, 우리 텃밭에 농사 질 때 어떻게 돼요? 가물면 물도 주고 그러죠. 물도 주고 촉촉이 적셔주고 논밭에 물도 대고 하잖아요. 양수기로 물도 대고. 그런데 산에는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산에는 큰 산. 그래서 이 뭐죠? 무토에, 이 무토의 큰 산에 호랑이가 이 어슬렁어슬렁 거리면서 살고 있는데, 이 산 속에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가물어요. 그럴 때 임수가, 임수는 뭐죠? 큰 물이죠. 큰 물인데 임수는 또 흘러가는 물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럴 때 임수가 와서 물을 그 이 좀 공급을 해서 식물들 자라게 하고, 식물들 먹고 사는 육식동물들, 초급 육식동물들 잘 자라게 하고, 그 다음에 그걸 또 호랑이가 잡아먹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큰 산에 어, 물이 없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벌거숭이 산이 될 수 있는데, 물이 많아서, 물이 많아서, 임수는 큰 물이니까요. 물이 많아서 곡, 어, 초, 초식동물들이 잘 자라고, 초식이, 그러니까 풀들이 자라고, 초식동물들이 잘 자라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생태계 그 순환에 의해서 나중에 호랑이가 먹고 사는 게 넓어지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어쨌든 이게 물이 있어야 된다. 산에도. 그래야 나무들도 자라고 초식동물도 자라, 초식동물들도 성장할 수 있다. 자, 계묘는 뭐냐면, 묘는 토끼잖아요. 토끼. 토끼가 이거는 이제 뭐냐면 이슬비, 아, 그런 거잖아요. 조그만하게 내리는 비, 또랑물 그렇잖아요. 그래서 아 참, 묘가 토끼가 하지만 이게 뭐예요? 묘, 묘가 뭐죠? 이거는 이는 또 다르게 말하면은 여기서 호랑이라고 하지 말고 여기는 갑목이잖아요. 갑목. 그렇죠? 갑목. 갑목은 뭐죠? 임목은 원래 우리가 사목이에요. 물기가 없는 물이에요. 없는 나무예요. 임, 근데 묘목은 물기가 있죠. 축축하죠. 그렇죠? 그건 뭐냐면 밑에 자라기 때문에 그래요. 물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임목이, 임목에 물을 줘가지고 갑목이 자라면 나무가 무성해지게 크게 자랄 수 있죠. 그러면 호랑이가 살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거고, 계묘는 뭐냐면 이 묘는 작은 나무잖아요. 화초. 그렇기 때문에 잡초, 뭐 곡식, 과일나무 이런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은 이 계묘가 있어서 어떻게 돼요? 초목이 잘 자랄 수 있죠. 계수를 봐서. 계수는 뭐다? 비, 뭐 이슬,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내려서 계목, 묘목이 잘 자라야 된다. 만약에 여기 임수가 버리면 어떻게 돼요?
떠내려가 버리겠죠. 그런 것처럼 물난리 나겠죠. 그런 것처럼 이 묘한테 작은 풀에게는 이 계수가 좋다. 그러면 초목이 파릇파릇 우거진 속에서 어, 어, 이 그런 게 연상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면에서는 굉장히 어, 풍족해지겠구나. 어떤 기초 생태계를 잘 연결해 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들어서 제가 한번 인용을 해봤습니다. 어, 이 설명을 보다가 이 설명을 보다가 아, 이럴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물상론적으로 이거를 좀 접근해 보면 이렇게도 관점이 접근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이건 제 사견입니다. 사견. 여러분들이 무시하셔도 됩니다. 제 사견이니까 이렇게 한번 어, 생각이 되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동안 어, 그 다음에 이제 정리하는 측면에서 보면, 자, 천주귀인이 있으면 봉흉화길, 흉을 만나면 흉을 만나서 뭘로 바뀌어요? 길한 걸로 바뀌어버린다는 거죠. 화, 길한 걸로 바뀐다. 그러한 덕신이단 말이에요. 천주귀인은 좋은 신이단 말이죠. 그래서 식록의 인연이 후하다. 먹고 사는 문제에 행하다. 그래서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된다. 그렇죠? 그래서 직업적으로는 먹고 사는 문제는 뭐예요? 요리사, 요식업 관련해서 인연이 있고, 금융계통으로도 많이 진출하며 연예인으로도 많이 진출하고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인기, 명예와 돈도 많이 벌고 오랜 기간 동안 팬으로도 사랑을 받는다고 한다. 이건 뭐죠? 요거는 천주귀인에서 부엌과 관련돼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부엌하고 연예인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아무 관계가 없지. 연예인이 요리 잘, 요리 프로그램 나가는 몰라도. 그쵸? 요리 잘해서. 이거는 뭐예요? 기본적으로 식신이라고 했죠. 식신. 자, 식신 또는 상관은 뭐라고 했죠? 자기의 끼를 표출하는 거예요. 자기 끼를. 그러니까 그걸 잘하는 게 뭐예요? 능수능란하게 잘하는 사람이 뭐예요? 그게 바로 탤런트잖아요. 탤런트. 그쵸? 자기의 재주를 표, 표현하는 거. 그게 연예인인 거죠. 노래를 잘하는 거. 그것도 연예인이에요. 그게 다 뭐예요? 식신과 관련돼 있어요. 자기 끼를, 자기의 그 끼를 발산하는 거. 그런 게 강의도 잘하는 거. 그 다음에 무슨 뭐죠? 연기도 잘하는 거. 다 이거보다 식신이다. 그래서 천주귀인이 식신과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있으면 식신작용이 워낙에 돼서 아까 우리가 사주, 사, 저기 일간별 봤을 때 갑목이 뭐였어요? 사였잖아요. 오화가, 아, 을이 오화였잖아요. 전부 뭐예요? 식신이에요. 식신. 식신이 있기 때문에 천주귀인이 아니라도 이걸 식신론적으로 해석을 하더라도 이거는 뭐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 식신의 기능을 가지고 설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일단 천주귀인이 있어서 그런 거라고 보기는 좀 그래요. 천주귀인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자, 기본적으로 이건 뭐다? 하늘의 요리사, 하늘의 주방이기 때문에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된다. 이 정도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구성도 전부 뭐다? 병정화저하고는 전부 식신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만 보면 돼요. 이 정도까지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이 식신에 관련된 작용으로 다 풀면 될 것 같아요. 또 어, 이제 이런 부분에서는 어, 이야기하신 분이 없지만 식신에서 우리가 이제 다른 신살도 논한 것처럼 뭐 형충파해가 있거나 그러면 작용력이 떨어진다, 뭐 공망이 있으면 떨어진다. 그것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천주귀인이 다른 좋은 십성과 긴밀하게 협조를 하면 그 십성이 활용을 자, 어, 저기 좋게 되겠죠. 그런 측면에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천주귀인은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주는 어, 십신으로서 출발했지만, 어, 이 식신으로 출발했지만 어, 우리가 식신 일반 이론에도 커버가 될 수, 설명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